놀자 놀자 가구야 놀자. 저희 가구야 놀자는 직접 제작해서 생산한 제품을 소비자에게 직거래하는 업체입니다. 저희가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제품을 저희가 소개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북미산 홍송을 이용해서 순수 원목만을 사용하였으며, 모든 제품에는 원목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짜맞춤을 해서 모든 제품이 완성이 됩니다. 다른 제품들은 원목이라 그래도 거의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원목을 사용하는데 저희 제품들은 백 퍼센트 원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반 제품은 어, 우레탄 제품으로 해서 분사로 처리하는데, 저희 빈티지 제품은 어, 분사 방법이 아니고 칠을 이렇게 헝겊이나 스폰지에다 묻혀서 발라주는 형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 비염이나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저희가 직접 수입한 제품으로서 어, 리클라이너 제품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제품의 특징은 리클라이너를 사용할 때 벽을 띄어서 설치를 해야 되는 게 기본인데, 저는 이 제품을 벽에도 붙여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요거는 등받이가 서 있는데 저거는 누워 있죠. 그래서 요거는 내가 손으로 작동을 해서 이렇게 눕혀 주시면 되는 제품입니다. 이 원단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최신형으로 저야 원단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백마디 말보다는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 원단에 볼펜을 그어 보겠습니다.
네, 이 식탁은 저희가 해주 발주를 통해서 직수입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세라믹 제품은 스크래치에 강하고 오염이 되지 않으며 의자 같은 것도 우리 음식물을 흘렸을 때 물티슈로 닦으면 지워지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특히 이 다리 부분 튼튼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저희가 스틸 다리를 사용했으며 저희가 이렇게 흔들어도 아주 견고한 제품이 되겠습니다.